안녕하세요. 숙명아동청소년상담센터의 윤슬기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구강 우리 아이 학교 생활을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학교 생활이라고 하면 조금 광범위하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어, 학교 생활 안에 포함될 수 있는 거는 뭐 학업적인 부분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수업 시간에 얼마나 잘 앉아 있는지에 대한 태도도 될 수 있겠고, 또 또래와의 관계도 포함되겠고, 또 선생님의 말씀을 얼마나 잘 듣고 있는지, 얼마나 잘 따르는지, 이런 것들도 우리가 그 아이가 학교 생활을 잘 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평가하는 여러 기준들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 시간에는 그야말로 기본적인 학교 생활에 대해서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숙제는 잘 해가는지, 숙제를 잘 해가고 또 선생님이 지시하는 것들을 어, 부모님한테 잘 전달해오고 전달해드리고 또 수업에 참여를 어떻게 잘 하고 이런 것들 전반적인 학교 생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아이들이 참 이런 부분이 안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가정에서 이런 학교 생활을 도와줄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학교 생활 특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크게 아동기와 청소년기가 어, 보여지는 학교 생활이 조금은 다릅니다. 그래서 아동기의 경우에는 등교 시간을 잘 지키지 못해서 지각하는 횟수가 많습니다. 그리고 교과서나 준비물을 잊어버리는 경우도 많죠. 그래서 뭐 옛날 같았으면 실내화 가방을 자주 잃어버리고 온다든지, 뭐 물통을 들고 갔는데 물통을 두고 온다든지 이런 식의 잃어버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수업 시간에 잘 앉아 있는 것들이 힘들죠. 일단 과잉 행동이 많이 드러나기 때문에 잘 앉아 있기가 힘들고, 그리고 학교에서 정해진 규율을 지키지 않고 빈번하게 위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협동이나 양보, 배려가 기본이 되는 단체 생활에 적응이 되는 것들이 힘듭니다. 특히나 초등학교 경우에는 이렇게 그룹이나 모둠으로서 활동하는 경우가 제법 있죠. 그런데 그렇게 과-, 모둠으로서 해야 하는 과제를 하는 것들에 있어서 그런 것들을 하는 것들이 어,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과제를 주어진 시간에 완성하기가 어렵고, 또 일곱 번째, 선생님이 질문이 끝나기도 전에 손을 들고 불쑥 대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유아기에서는 분명하게 드러나지 않았던 문제들이 나타나면서 어, 유치원이나 학교 적응을 하는 것들의 어려움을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학교 생활의 문제는 또래 관계에도 영향을 미치죠. 그렇기 때문에 또래 관계 형성을 한다거나 기초 학습을 성취하는 것들에 있어서 방해가 되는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자, 다음에 청소년기로 보면 어, 이 청소년기는 지속된 실패와 부적응으로 자존감이 낮아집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거를 학습된 무기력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어, 이 무기력한 감정, 그러니까 어차피 나는 해도 안 돼, 이런 무기력한 감정들이 학습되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잦은 실패가 있기 때문에 어차피 나는 해도 안 돼, 이런 무기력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학업 내용이 청소년기가 되면서 어려워지기 때문에 학업을 따라가기가 힘들어하고 그 결과 성적이 좋지가 않습니다. 또 강한 승부욕을 갖고 있고 수업 태도가 좋지는 않죠. 이 강한 승부욕이 어떤 아이들은 어, 게임이나 혹은 다른 운동을 하거나 친구들 사이에 그냥 경쟁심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나타나기도 하고요. 어떤 아이들 경우에는 어, 자기가 풀 수 없고 자기가 혼자서 하기 어려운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끝까지 해야 한다, 내가 하겠다, 뭐 이런 어, 승부욕으로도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또 네 번째로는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늦장을 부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의 입장으로 보면 어, 한번 이야기한 거에 대해서 그때그때 해결하지 않고 한참 뒤에서야 해결하는 모습을 볼 수 있, 어, 그렇게 그것 때문에 속이 답답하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정리, 정돈을 잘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방이 보면 어지러져 있습니다. 항상 어지러져 있고 부모님이 치우지 않으면, 엄마가 치워주지 않으면 아이가 스스로 방 정리하는 경우가 극히 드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공격성을 많이 보입니다. 이 공격성이라고 하는 거에 우리가 공격성이라는 말에 어떤 행동적인 모습으로 다른 사람을 때리거나 과하게 밀치거나 뭐 이런 식의 공격성만 생각하는데요. 사실 언어적인 것도 공격성인 것에 포함되죠. 그래서 부모님 말을 안 듣습니다. 공격성이 있는 것들의 하나도 하나 중에 부모님 말을 안 듣는 게 있고요. 그리고 논쟁하는 것도 있습니다. 이 논쟁하는 거는 어, 소위 말하면 말꼬리 잡는다라고 할 수도 있죠. 그래서 어, 부모가 생각하기에는 전혀 논리적이지 않는데 그 아이는 그냥 그 논리적이지 않지만 그냥 그 말꼬리를 잡고 계속 부모님하고 논쟁하는 이런 모습도 어떻게 보면 공격적인 모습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항을 하고요. 그리고 쉽게 짜증을 냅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로는 숙제를 하려고 방으로 가지만 숙제는 하지 않고 다른 생각을 하거나 그리고 빈둥거리거나 창밖을 보는 등 엉뚱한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뭐 삼십 분이면 끝낼 만한 과제를 한 시간이면 끝낼 수 있는 과제들을 뭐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계속 붙들고 있는 거죠. 그래서 보면 아, 참 효율이 없다, 효율성이 떨어진다 라고 금-, 생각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로는 시험 공부도 시험 보기 며칠 전에 하거나 숙제도 전날 급하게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이 뭐 일주일 남고 뭐 당장 내일 시험인데 이제서야 공부하겠다고 펼치고 있거나, 아니면 어, 숙제가 그 전까지는 전혀 생각을 하지 않고 있다가 그 전날 갑자기 생각나서 어, 이거 숙제해야 되는데 이거 있었는데 라고 생각하면 막 급하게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또는 숙제, 어, 시험이 뭐 한 달 남았는데 한 달 남았지만 정, 한 달 남아서 불안해하기는 하지만 정작 시작은 하지 않고, 예, 그게 뭐 이 주가 남아있든 일 주가 남아있든 불안해함, 하면서도 정작 시작은 못하는, 네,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심심해라는 말을 굉장히 자주 하고 게임과 같이 새롭고 흥분된 경험들을 찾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자, 그 외에 학교생활 특성을 보면요. 청소년기에 보면 이 시기, 청소년 시기는 ADHD 아이들의 자율성의 욕구가 증가합니다. 근데 이 에이디에이치디뿐만 아니라 이 시기에 청소년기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자율성의 욕구가 증가하죠. 그렇기 때문에 부모나 어른들과 갈등이 일어나는 것들이 쉽습니다. 그리고 중학교가 진학을 하면서 과목수가 많아지고, 그리고 노트 필기량도 많아지고, 학습 난이도도 올라가고, 그리고 수업 시간도 이전보다 훨씬 늘어났죠. 그렇기 때문에 이전보다 더 많은 자기 통제감이 요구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이 더 늘어났기 때문에 수업 시간에 앉아 있어야 되는 시간도 늘어나고 필기해야 되는 시간도 늘어나고 여하튼 집중을 해야 하는 일들이 훨씬 더 많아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 통제감이 훨씬 더 많이 요구됩니다. 그러나 이 대다수의 ADHD 아이들은 중학교 진학을 한 이후에 급격한 성, 성적을, 성적 하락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어떤 안내나 도움이 필요하지만 어, 그 도움을 요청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요청을 어, 도와줄까? 내가 엄마가 도와줄게 이러면 그거에 대해서 오히려 더 싫어한다든지 어, 그거에 대해서 분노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런 것들을 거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초등학교 시기에 적절한 사회적 기술이나 대처 능력을 습득하지 못하고 상급 학교에 진학한 ADHD 아이들의 경우에는 원만한 교우관계를 시작하고 유지하는 것들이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ADHD 청소년들을 위한 결정을 내리는 과정에서는 일단 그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것이 어쨌거나 필요합니다. 음, 부모가 독단적으로 어, 생각해서 밀고 나가기에는 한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아이들을 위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네. 첫 번째로는 교사에게 알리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사실 이 교사에게 알리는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면 대다수의 부모님들은 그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꺼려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꺼려하시는 이유는 많이 있겠지만 아마도 그 중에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게 우리 아이를 색안경을 끼고 보진 않을까, 우리 아이에 대한 편견을 갖진 않을까라는 생각이 어, 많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해가 안 되는 것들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다 나은 학교 생활을 어, 원한다면, 그런 것들을 위한다면 이야기하는 것들이 훨씬 더 좋겠죠. 그래서 어, 그들은 자녀에 대해서 상황, 자녀에 대해 상황에 앞서 주도적으로 대책을 강구하는 입장을 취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사실 집에 있는 시간보다 학교에 있는 시간이 어떻게 보면 학년이 올라갈수록 더더더 많아지기 때문에 선생님과의 협력이, 협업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부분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학기 초에 자녀에 대해서 알 수 있도록 간단히 설명하고, 그리고 자녀의 강점과 약점을 사실 이야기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는 이런 부분이 좀 취약하고 이런 부분은 취약하지만 대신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잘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그런 사항들에 대해서 미리 선생님한테 얘기를 해드리는 것들이 좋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전에 자녀에게 적용되었던 어떤 교수 전략이 있다면 교사에게 얘기해 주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어, 우리 아이랑 저랑 이러한 방법으로 이렇게 학습을 진행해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해왔습니다 하고 선생님한테 이야기해 준다면 선생님이 그거에 대해서 참고할 수 있으시겠죠. 그리고 자녀의 특정 학습 양식에 대해서 말해 주어야 하고 앞으로 어떻게 소통하는 것들이 좋을지 계획을 의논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교사를 어떤 적이 아니라 동맹의 관계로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가 에이디에이치디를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선생님에게 어, 알려주고 싶지 않다, 알리고 싶지 않다, 어떤 낙인이 찍히는 것 같아서 싫다 라고 할지라도 그래도 우리 아이가 어, 이런 부분에서의 취약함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잘 안 됩니다. 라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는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아이가 에이디에이치디가 있습니다가 아니라도 우리 아이는 이런 부분에 취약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선생님이랑 동맹의 관계를 유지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와 교사가 어떻게 하나의 팀으로 협력을 할 때 적극적인 선생님의 지원도 가능하고 부모님의 지원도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잊지 말아야 할 사항이 있다면 부모님만큼 자녀에게 많은 관심을 기울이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어, 일단 부모님이 자녀에게 많은 관심을 기울이면서 학교 생활에서도 적극적인 관심을 표현하는 것들이 중요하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시하는 방법을 바꾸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선생님이랑 어, 교-, 좋은 관계를 맺는 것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아이에게 무언가 요구할 때 그 지시하는 방법을 바꾸는 것도 어, 학교 생활을 잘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ADHD 아이들은 어떤 요구를 잘 듣는가에 대한 조사를 했는데요. 다음과 같은 특성을 보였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직설적이고 간결한 서술형 형식의 명령에 잘 반응합니다. 그래서 이거 몇 시까지 끝해 이렇게 간단하게 이야기하는 것들을 잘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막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하는 것들은 그 아이들 머릿속에서는 크게 남지 않는 이야기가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산만하게 만들 수 있는 요소들, 그게 티비가 됐든 핸드폰이 됐든 다른 장난감이 됐든 이런 것들을 제거한 후에 눈을 마주보면서 전달할 때 잘 소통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시사항을 전달한 뒤 첫 몇 분은 계속 관찰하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네, 그렇죠. 이런 것들을 하라고 시키고 난 다음에 그저 바로 그 자리를 떠나는 것들이 아니라 그 아이가 정말로 내가 시키는 대로 잘 수행하고 있는지 처음 몇 분 동안 그것들을 보면서 지켜봐 주는 것들이 효과가 훨씬 더 좋겠죠. 그리고 여럿이 있을 때보다 일 대일로 전달하게 되면 더 정확하게 이해되고 과제를 잘 완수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은, 음, 아이와 선생님과의 비율이 뭐 많은 그런 공부를 하는 것보다 일 대일로 선생님이 차분히 알려줄 때, 그렇게 일 대일로 전달할 때 훨씬 더 교육 효과가 그리고 학습 효과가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강화, 그러니까 칭찬이나 상 같은 것들을 자주 그리고 즉각적으로 줄수록 효과가 좋았다고 합니다. 또 여섯 번째로는 꾸중은 아이를 따로 불러서 하고 잘못된 행동은 즉시 그 자리에서 하는 거고요. 그, 그 즉시 그 자리를, 어, 여러 아이들이 있다면 그 아이를 따로 떼서 하고 그 다른 아이들이 없다면 그 자리에서. 그리고 토론이나 감정은 최소한 줄여서 이야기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ADHD 아이에게 행동하기 전후의 상황을 변화시켜서 충동적인 반응을 지연시키는 빈도를 높여주고 또 주의 깊고 생산적인 활동을 할 수 있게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방과 후 숙제 시간을 정하는 것입니다. 이게 본격적인 스케줄 관리가 들어가는 거겠죠? 그래서 숙제를 인터넷 게시판에 올리는 경우도 있죠. 선생님들이 초등학교 경우에는 뭐 알림장 대신 뭐 앱을 통하여서 한다거나 인터넷으로 전달되는 경우도 있지만 어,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있습니다. 알림장을 쓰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언어 전달을 통해서 이야기가 가는 경우도 있고, 또 청소년들의 경우에서는 선생님들이 그냥 숙제의 범위를 이야기를 해주죠. 아니면 유인물을 나눠주기도 하고, 음, 그렇게 언어 전달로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중요한 것들은 부모가 아이의 숙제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숙제는, 숙제하는 시간은 가족의 일정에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아까도 잠깐 이야기 나왔었죠. 어, 어떤 이야, 어떤 지시사항을 시키고 바로 자리를 떠나는 것들이 아니라 몇 분 동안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한 것처럼 누군가 옆에서 지켜보고 있다면 그것들을 해야 하는 것들이 훨씬 더 효율이 주, 좋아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 학교에서 돌아온 다음에는 바로 해야 할 일로 숙제를 정해서 같이 시간을 보내는 것들이, 부모와 같이 숙제를 보내는 것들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정기적으로 해야 하는 숙제는 같이 계획을 세워 하고 하는 동안 해야 할 분량을 쪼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선생님이 독후감을 써오라라고 하는 과제를 내주었다라고 봤을 때 독후감 제시한 날짜가 이날이에요. 뭐 예를 들면 이날이 삼 일이라고 치면 독후감 제출일은 뭐 십오 일쯤 된다라고 봤을 때 이제 그 아이와 스케줄을 조정을 하겠죠. 책을 언제 설정할, 언제 선정을 할 건지, 그럼 책을 구매를 할 건지 아니면 독, 도서관에 가서 빌릴 건지, 그러면 그 책의 분량을 보고 책 읽는 데는 어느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될 것 같은지, 이틀이면 될 것 같은지 아니면 짤 조금씩 읽어서 사 일이면 될 것 같은지, 그리고 난 다음에 독후감은 언제 쓸지, 독후감 쓰는데 하루면 될지 이틀에 필요할지, 그리고 숙제 제출하기 전날 독후감을 챙기고 그 다음날 숙제를 제출하고, 이런 식으로 크게 큰 스케줄을 보고 그 스케줄에서 스케줄을 같이 정하는 것입니다. 이거를 엄마와 같이 해야지 혼자 하라고 하면 이거 하는 것들 아이가 혼자 하기에는 어, 너무 힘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아이와 같이 이 스케줄을 같이 짜고 만들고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어, 스케줄을 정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과제를 하는 시간이 학교에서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고 난 다음에 바로 시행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교 방과 후 스케줄은 무엇보다 숙제가 먼저 이루어진다. 네, 학원 숙제들보다도 학교 숙제가 먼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도, 그렇게 도움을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짧은 휴식을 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휴식 시간에 아이가 숙제를 잘 한 것에 대해 잘 했다면, 그 숙제 시간을 잘 지켰다면, 숙제 시간 하는 동안 어, 본인이 계획한 대로 잘 이루어졌다라면 그것들에 대해서 칭찬을 해주거나 어떤 다른 보상을 해주거나 다른 활동을 할 수 있게끔 해주거나, 뭐 그것들의 칭찬의 방법에 대해서 그것들의 스티커가 될 수도 있겠고, 자, 어떤 아이가 싫어하는 것들에 대한 면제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일반 성과를 중심으로 한다라기보다는 아이가 숙제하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해서 그것들이 단순하게 주는 것들이 아니라 그 숙제 양이랑 정확성, 얼마나 잘 했, 그 정확하게 했는지, 그 어, 스케줄대로 잘 했는지에 따라서 보상을 하는 것들이 좋고요. 그리고 ADHD 아이들은 부모와 함께 공부를 할 때 훨씬 더 공부를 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서 보았던 것처럼 한 삼십 분이면 끝낼 일들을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보내는 것들이 어, 이 아이들의 특징 중에 하나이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옆에서 부모가 같이 옆에서 공부를 한다면, 물론 그 아이가 공부하는 것들에 적극적으로 개입하, 개입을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은 아니지만 그 옆에서 뭐 엄마는 다른 공부를 하고 있는다든지 책을 보는, 보고 있는다든지 아니면 아이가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그 아이가 공부를 하는 것들에 있어서 도움을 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엄마가 어, 아이 옆에서 함께 해줄 때 훨씬 더 그 효율이 좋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요, 양면 파일, 양면 파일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아이들의 가방을 열어보면 어, 특히 중학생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유인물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각 과목별로 어떤 유인물을 주는 경우도 있고 또 선생님이 부모님에게 전달해야 되는 것들로 유인물을 나눠주는 경우도 있죠. 그런데 이런 것들이 관리가 되지 못하기 때문에 가방 안에서 막 엉망이 되는 경우도 많고 제대로 잘 접혀져 있지 않고 막 꾸깃꾸깃하게 모여져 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부모가 아이의 학교 생활을 돕고 싶어도 뭐가 뭔지 몰라서 잘 할 수가 없죠. 이것들을 엄마가 또 하나하나 분류해 주는 것도 너무 힘든 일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일종의 어떤 하나의 약속으로서 양면 파일을 활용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학교에서 가져오는 모든 안내문들은 왼쪽에 놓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뭐, 어, 엄마한테 보내는 유인물이 됐든 아니면 각 과목별로 유인물이 됐든 다 왼쪽으로 놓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훨씬, 만약에 그 아이가 과목별로 유인물이 훨씬 더 많아졌다. 그럼 과목별 유인물 파일을 만들 수도 있겠지만 일단 당장에 그렇, 갑자기 그렇게 너무나도 많은 파일을 만든다면 아이들이 힘들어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하나의 양면 파일을 만들어서 왼, 왼쪽에, 그리고 학교에 가져갈 모든 과제물은 오른쪽에 두는 것들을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들이 약속이에요. 그래서 학교에 가져가야 되는 것들은 오른쪽에 두기 때문에 학교에 내야 되는 것들이 있다면 당연히 오른쪽에서 찾겠죠. 그리고 학교에서 가져온 유인물들은 무조건 왼쪽에 두기 때문에 왼쪽에서 찾겠죠. 아이가 어, 내가 학교에 이제 제, 선생님 뭐 내라고 했는데 어디 있지? 이렇게 찾는 것들이 아니라 오른쪽 파일에서 당연히 열어서 제출할 수 있게끔 그것들이 어떤 약속으로서 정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학교 숙제를 제출을 하거나 유인물을 제출해야 되는 일이 생긴다면 아이가 찾아야 될 곳들은 한 곳뿐이겠죠. 자기가 어디에 두는지 우린 약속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양면 파일을 이용, 이용하면 유인물 관리하는데 훨씬 더 수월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플래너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알림장을 확인하거나 그러고 난 다음에 방과 후에 과제를 해야 하는 것들을 정기적으로 해야 하는 과제 또는 시험 기간에 관리에 중요한 역할을, 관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당장 내일의 시험이 아닌 일주일 뒤에 내야 하는 수행평가들이 있거나 아니면 몇 주 뒤에 있을 시험이 있다면 그것들을 월별 플래너에 기록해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지금 이십팔 일에 중간고사가 있죠. 그리고 어, 수학 단원평가가 있습니다. 오 일에. 오늘이 이날이라고 친다면 수학 단원평가를 위해서 오 일 수학 단원평가를 위해서 본인이 할 수 있는 것들, 준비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준비를 하겠죠. 그리고 수행, 국어 수행 제출일, 영어 수행 제출일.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스케줄을 짜고 중간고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크게 큰 스케줄을 두고 이렇게 나머지 세부적인 스케줄은 이제 같이 짜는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ADHD 아이들에게 사실 시간이라고 하는 것들은 굉장히 막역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이 월별 플래너와 같이 시간을 시각적으로 어, 명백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과제 제출 기한과 그리고 시험 기간을 모두 한꺼번에 보이게 적고 나면 과제를 하고 난 뒤에 시험이 얼마 안 남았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고 그것들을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한꺼번에 몰리는 것들을 피하기 위해서 당장 뭐 내일 시험인데 그것들을 지금 공부해야 돼 막 이렇게 하는 것들을 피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생각과 대책을 세우는 것들이 필요하고, 그리고 가장 급하고 중요한 과제는 무엇인지 그것들을 정하는 거죠. 그래서 가장 급한 과제는 무엇인가, 가장 중요한 과제는 무엇인가 이렇게 나누어서 그것에 따라서 난이, 그 비중을, 시간 할애하는 비중을 훨씬 더 많이 세우겠죠. 그리고 그 과제는 얼마나 시간이 걸리고 무엇을 준비를 해야 하는지, 또 두 번째로 중요하고 급한 과제는 무엇인지, 그리고 중간고사 준비는 언제부터 들어갈 것이고 언제 어떤 과목을 얼마큼 공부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것들에 대한 전반적인 스케줄 관리를 부모님하고 같이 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아이의 긍정적인 부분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로부터 긍정적인 지지는 주요 타인으로서의 긍정적인 자원이 되고, 이것들은 ADHD 아이들이 겪고 있는, 어, 다양한 스트레스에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중요한 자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ADHD 아이들이 일반 아동에 비해서 자신의 부모와 서로 마음이나 생각이나 비밀을 나눌 수 있고 자신의 속마음을 훨씬 더 잘 얘기할 수 있는 관계를 인식한다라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부모가 먼저 아이의 긍정적인 부분을 잘 봐주고 또 지지를 해주고 이런 경험을 하게 해줄, 해줄수록 아이는 어, 스스로에 대한 자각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주변 환경에 긍정적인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밑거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역시 중요하고, 또 가장 필수적인 것, 꾸준히 지속하는 것들이 필요하죠. 그래서 어, 어떤 전두엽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꾸준히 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전두엽을 지원하는 모든 사항이 실제로 확실하게 작동을 하려면 이것들이 뭐 한 달, 두 달 이렇게 해서 되는 것들이 아니고요. 적어도 몇 년간 꾸준히 하는 것들이 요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부모가 제공했던 관리를 만약에 어느 순간 부모가 바쁘다는 이유로 뭐 때문에 멈춘다면 그날 그 아이는 조직화가 완전히 무너진 수행을 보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ADHD 아이들은 무엇을 해야 하는지는 알고 있지만 다만 이것을 수년간 지속하는 것들이 어려운 아이들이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상기하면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꾸준히 할 수 있도록 지원 도움을 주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우리 아이 학교 생활에 대해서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